안녕하십니까. 씽크와이즈 돕는 최서연 강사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서 좀 활용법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언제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화면 캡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막 배우시고 막상 집에 가시면 생각 안 나시잖아요. 그 중에 1순위로 가장 많은 질의가 있는 게 바로 화면 캡처 어떻게 했죠? 라는 질문이 많아서 이번 시간에는 그 부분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하와이를 인터넷 검색 여러분 뭐였죠? F9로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F9로 눌러서 하와이를 검색한 다음에 아, 나 하와이에 있는 그 이미지 하나 넣고 싶어. 하와이 갈 거니까 라고 하신다 그러면 아, 이 빛이 너무 이쁘네요. 그럼 저는 이거를 사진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F9에서 먼저 이미지를 띄워놨다 그러면 맵으로 와서 도구에 화면 캡처를 누르는 순간 맵이 쏙 내려가면서 드래그 이 화살표 버튼이 생겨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만 딱 클릭하면 하와이의 자식으로 내려갑니다. 사진이 너무 크다 싶으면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또 사진에 나는 좀 테두리를 입히고 싶어 그러면 도형을 이렇게 높일 수도 있고요. 테두리 입힐 수도 있고요. 또는 나는 얘가 아래에 있는 게 싫고 자식이 싫고 형제로 가고 싶어 하면 이렇게 레벨도 달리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안에다가 글씨도 쓸 수 있습니다. 나도 간다. 하와이 가자. 갑시다. 신혼여행으로 가고 싶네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글씨가 잘 안 보이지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어떻게 할까요? 쓴 다음에 색깔을 한번 흰색으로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바로 간단히 이미지 안에 글씨도 넣을 수 있고요. 이게 어떻게 있냐면 화면 캡처였습니다. 방법은요. 도구에 화면 캡처로 간다. 도구에 화면 캡처로 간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 이 방법보다는 뭐를 더 많이 쓰냐면요. 여러분들한테 일단 알려드리고 저에게는 제 노트북 컴퓨터 파일 내에 R캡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렸다고 하면 저는 R캡처 열어서요. 바로 R캡처 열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맵으로 와서 붙여넣습니다. 자, 제가 일부러 여러분 이렇게 한 거예요. 왜 이렇게 했느냐?
지금 내가 원하는 거는 하와이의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 맵을 붙여놓은 다음에 이렇게 그냥 드래그해서 자식으로 갈래, 형제로 갈래, 자식, 형제로 자식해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캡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도구에 화면 캡처를 활용하셔도 되고, 원래 캡처 프로그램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복사해서 맵을 선택한 상태에서 붙여 넣으셔도 됩니다. 방법은 다양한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손에 익은 방식으로 화면 캡처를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씽크와이즈 돕는 최서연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